더워도 너무 덥습니다. 구름 한 점 없는 하늘 아래 강한 볕이 숨을 턱턱 막히게 하는데요. 이 강력한 폭염은 주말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서울은 삼십사 도, 대구는 삼십팔 도까지 오르겠고요. 휴일인 모레 기온이 다소 내려가긴 하겠지만 여전히 무더위가 기승이겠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하늘의 표정 좋습니다. 다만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광복절 연휴 내내 소나기가 올 가능성이 있는데요. 내일 경기 북부와 영서 북부에, 모레는 중부지방과 일부 경북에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주말인 내일도 계속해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고 중부지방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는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는데요. 서해안과 일부 내륙에 안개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대부분 이십오 도 안팎으로 밤 사이에도 열대야가 이어지겠고 낮 기온 서울 삼십사 도, 청주, 전주 삼십오 도, 대구 삼십팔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모레부터는 기온이 조금씩 내림세를 보이겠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 삼십이 도, 대전, 광주 삼십사 도, 대구 삼십육 도가 예상됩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연일 폭염과 열대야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광복절인 월요일부터 폭염의 기세가 다소 주춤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